안녕하십니까. 저는 산청 양잠조합에 근무 중인 강종상 상무입니다. 저희 조합에서는 산청에서 생산되는 양잠산물을 수매하고 그리고 가공해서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조합에서는 누에, 복립, 오디 이걸 총칭해서 양잠산물이라고 하는데, 이 양잠산물을 1971년도부터 설립해서 지금까지 농가와 함께 지금 생산하고 있는 중이고, 누에나 복립은 동의보감이나 복령감초 이런 옛 고서에서도 몸 건강에 좋다고 많이들 이제 복용을 하셨는데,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당뇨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요즘에는 또 남자들한테 좋다고 많이들 드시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산청에서는 특히 이 누에가 요즘에는 이제 농약이라든지 이제 친환경이지 못한 환경에서는 자라지를 못합니다. 그런 면에서 산청이라는 지역이 이 누에 사육하는 이런 자연 환경적인 거는 아직까지 보존도 잘 돼 있고 농약도 살포를 하지 않고 해서 사육이 잘 되고 있는 편이고요. 이런 건강한 누에를 저희가 또 그 안전한 시설에서 잘 가공을 해서 이런 환 그리고 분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믿고 드실 수 있는 먹거리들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